어이, 반갑습니다. 탐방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생활낚시 한번 하러 출조를 나왔습니다. 여기 많이 보시는 분 보이시죠? 여기 남해에 여기 지금 낚시방을 들러서 미끼를 구입해서 출발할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저희 막대는 준비됐고요. 그래서 이제 출발 예정입니다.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고 바로 이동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지금 월요일 아침인데도 어마어마한 사람분들이 나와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준비해서 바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출발!
여기 포인트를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왼쪽에 사진 보시면 맘스터치라고 있죠. 아래에 보면 주소가 나옵니다. 주소를 클릭해서 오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동글뱅이 쳐놨는데 여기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그 오른쪽 사진 보시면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길이 정말 험난해요. 그래서 짐은 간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강력 추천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낚시할 장소는 1번으로 표기된 그 포인트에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2번, 3번, 4번 포인트도 괜찮지만 1번 포인트가 제일 좋은 명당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간조시 조류 방향도 같이 표기해놨는데요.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캐스팅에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되겠죠. <laughs> 야, 날씨 좋습니다. 파도도 거의 없고 잔잔하게 너무 좋으네요. 오호!
채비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2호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3000번 릴에 원줄은 3호, 목줄은 2호, 바늘은 감성돔 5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찌는 막대찌 0.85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막대찌는 아시죠? 잔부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체크 필히 하시고요. 저는 이 반자리 막대찌를 자립형 막대찌로 만들었습니다. 아래에 1.5호 뽕돌을 달았는데요. 이 뽕돌을 달고 나니 제로에서 B찌 정도의 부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전유동으로 낚시를 시작해 볼 겁니다. 그리고 유독 남해에서만 이게 막대찌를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현지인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막대찌를 쓰냐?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하는데요. 하나는 시인성이 좋아서, 둘째는 투척거리를 멀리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장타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참조해 주세요.
살짝 입질 좋았는데요. 어휴, 좀 힘쓰네. 아이고, 작은 고기 한 마리 잡힌 것 같습니다. 얼른 와봐라. 얼굴 한번 보자.
어허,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볼락이 올라오냐, 씨. <laughs> 볼락 벌써 두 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볼락 진짜 많네.
오, 주봉이님 하나 걸었습니다. 오오오, 낚싯대 휘는 거 봐라. 오, 대박 대박. 야, 이게 숭어냐 감시냐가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아, 이거 느낌상은 감시 같습니다. 뜰채 들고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아니, 가만히 있습니다, 형님.
오, 떴다 떴다. 감시 맞네요. 야, 씨알 좋다. 한 3자 중반 나올 것 같습니다. 어이님 축하드립니다. 어이구 씨, 부러워라. 감시네.
형님 뜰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힘 겁나 씁니다. 씨. 이거 만약에 감시면 5자 이상이다. 제발 감시 나와야 될 건데. 오, 뜬다 뜬다 뜬다. 제발 감시 감시. 어우, 힘들다. 오, 손맛 좋습니다. 죽이네 죽여. 에이, 숭어입니다 숭어. 아유, 그래도 손맛 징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 조금 아쉽네요. 이리 와라. 발악하지 말고. 아우, 힘 겁나 쓰네. 마지막 발악하고 있습니다. 야, 7자는 안 될 것 같고 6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휴, 힘들다. 그래도 뭐 손맛 본 걸로 위안 삼아야겠죠. 아이고, 아쉽다.
지금 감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4자 넘겠는데요?
사자 안 돼?
와, 저희 바로 옆에서 하시던 조사님이 잡으셨습니다.
지금
채비 어떻게 쓰셨어요?
지금 유호막 채비에 쌍바늘 채비 지금 하고 재밌게 좀
예. 아, 개미끼요. 전유동으로 하고 계세요?
아니, 녹색이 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 뽕돌 다셨나요?
아니에요, 무봉돌입니다.
아, 무봉돌이죠.
감사합니다.
오, 감시 같아요, 감시. 오, 오, 감시. 감시 올라옵니다, 이제. 와, 감시 또 잡으셨어요. 야, 감시 두 마리째. 야, 저건 사자 될 것 같은데. 야, 포즈 한 번만 취해줄 수 있습니까? 포즈. 아, 사자 됩니까? 사자 될 것 같은데. 오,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 이제 점심 먹습니다. 점심은 오징어 짬뽕 <laughs> 준비했어요. 아, 배고프다. 와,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오, 야, 감시 좋다. 아. 오, 오, 감시 좋아요. 옳지. 나이스 캐치. 어허. 아, 용혜님 진짜 한수했네. 한수했어. 어허. 이래 고기를 잡고 해야지, 형님. 고기를 빼서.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야, 형님이 오늘 1등이다. <laughs> 야, 입질 온다. 히트! 고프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중간에 잡아 올린 영상은 없습니다. 숭어 한 마리 또 거집 올렸네요. 아, 급 또 우울해지고 있습니다. 잘 가라. 오, 오, 크다, 크다. 오, 이야, 야, 저 자리가 명당이네. 야, 올라오질 않네. 오, 야, 크다. 감시 크다. 이야, 크다, 커. 이야, 야, 이거 사자 확실히 넘네. 와우.
야, 축하드립니다. 5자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우와, 씨. 한 뼈. 야, 50 넘네.
되겠나?
48? 야, 51이다. 51. 야, 이런 게 올라가야 진짜 영상이지. 아, 보이십니까? 예, 조사님이 잡으셨어요. 와, 손맛 어땠습니까?
예, 손맛 좋았습니다. 내가 가지고 가는 손맛이 기가 찼습니다.
와, 이 게 먹고 나온 거죠?
예, 개먹고 나와.
야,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와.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탐방이는 숭어 2마리, 잡어 기타 등등등등등등등, 그리고 주봉이 형님은 감성돔 2마리, 잡어 등등등등등. 다음에는 더 좋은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